뽀득뽀득하게 씻기는 세안제는 무조건 휴지통에 버리세요. 비누 써도 됩니다. 피부 타입별 세안제 추천도 해드릴게요. 아침 세안제와 저녁 세안제는 다른 제품을 써야 된다. 안녕 알루아들, 트렌드 에디터 아우라M입니다. 오늘은 관리하는 남자 두 번째 시간이에요. 관리하는 남자 시리즈는 피부뿐만이 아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남자가 할 수 있는 모든 관리들에 대해서 기초 이론부터 제품 추천까지 차근차근 설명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참고로 모든 내용은 저의 책 맨즈 그루밍의 기초를 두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 아침 세안제와 저녁 세안제는 다른 제품을 써야 된다 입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할까요? 아침 세안제와 저녁 세안제를 왜 따로 써야 되냐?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눈 뜨자마자 고기를 구워 먹는 것과 그리고 밤에 고기를 구워 먹는 것, 위가 느끼는 부담감은 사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은 세안제를 사용하더라도 아침에 쓰는지 그리고 저녁에 쓰는지에 따라서 피부가 느끼는 부담감은 달라집니다. 아마 저녁에 사용해야 되는 딥클렌징 제품을 아침에도 쓰게 되면 피부가 진짜 하루 종일 힘들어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럼 스킨케어의 0단계라고 하는 세안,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첫 번째, 뽀득뽀득하게 씻기는 세안제는 무조건 휴지통에 버리세요. 뽀드득하게 씻기는 걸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개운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좋아하죠. 하지만 이렇게 딱 만졌을 때 완전 뽀득뽀득하게 씻겼다는 거는 이 전 영상, 피부 타입 찾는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가 필요로 하는 최소한의 유분과 수분이 있는데 그 최소한의 유분까지 싹 다 씻어내버린 겁니다. 피부 보호에 필요한 최소한의 유분막까지 싹 거치게 되면 일단 피부가 외부로부터 세균 공격을 받기도 굉장히 쉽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수분이 굉장히 빨리 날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건조함도 쉽게 느끼게 되죠. 그래서 보통 뽀득뽀득하게 씻기는 세안제를 열심히 사용하다 보면 피부가 점점 더 건조해지는 걸 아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비누 써도 됩니다. 보통 스킨케어에 좀 공부를 하고 관리를 하시는 남자분들은 비누는 절대 쓰면 안 돼 라고 말씀을 하는데 모든 비누가 다 쓰면 안 되는 건 사실 아니에요. 우리 중학생 때 과학 시간에 산도라는 걸 배우잖아요. 뭐 염기성, 산성 이런 걸 배우는데 사실 가장 건강한 피부의 산도는 pH 5.5, 약한 산성을 띈 상태입니다. 그래서 약산성이라고도 하죠. 실제로 피부가 좋은 건강한 사람들의 피부 산도를 측정해보면 약산성으로 나타나고요. 트러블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의 피부 산도 측정을 해보면 염기성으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우리 피부는 약한 산성 pH 5.5일 때 피부 보호막을 만들어내는데, 하지만 보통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비누들의 대부분은 알칼리성입니다. 그래서 내 피부를 점점 더 안 좋은 염기성 피부로 계속 바꿔주는 거죠. 그 세안제로 세안을 하게 되면. 그렇기 때문에 비누로 세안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나온 거지만 모든 비누가 또 다 알칼리성은 아니에요. 비누 중에서도 약산성 비누들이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누를 사용하실 거라면 약산성 비누를 사용하시고요. 아니라면 약산성 클렌징 폼, 클렌징 젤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세 번째, 세안의 시작은 따뜻하게, 끝은 차갑게. 물 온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 프라이팬에 삼겹살 구워 먹었을 때 기름이 하얗게 굳잖아요. 근데 그거를 차가운 물로 씻어내면 잘 안 씻기는데 뜨거운 물로 씻으면 좀 잘 씻겨내려가죠. 마찬가지 원리입니다. 피부에 쌓여있는 여러가지 노폐물, 피지 이런 것들이 따뜻한 물에 좀 더 쉽게 용해가 돼서 잘 씻겨내려가게 돼요. 세안하시고 나서는 좀 차가운 물로, 시원한 물로 마무리를 해서 모공을 다시 좁혀주시면 됩니다. 또 모공을 수축시킨다고 막 얼음으로 문지르신 분들도 계시는데 피부에 자극을 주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 네 번째, 세안 전에 손을 꼭 씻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샤워를 하는데 샤워볼, 그 거품망에 막 곰팡이가 가득 펴있다. 이걸로 샤워하기 너무 무섭잖아요. 막 몸도 더 더러워질 것 같고 똑같아요. 우리 세안할 때 손으로 하는데 손에 세균이 많다? 안 되겠죠. 그래서 세안하기 전에는 손을 꼭 깨끗하게 비누로 혹은 손세정제로 세균을 없앤 다음에 세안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일단 세안의 기초에 대해 알아봤어요. 첫 번째, 뽀득뽀득한 세안제 버리기. 두 번째, 세안제는 약한 산성을 띤 약산성 제품을 쓸 것. 세 번째, 세안의 시작은 따뜻하게, 마무리는 차가운 물로. 네 번째, 세안 전에 손 먼저 씻기. 기억하셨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아침 세안 먼저 시작을 해보죠. 첫 번째, 건성 피부의 아침 세안법입니다. 사실 말이 제일 많은 게 건성 피부의 아침 세안법이에요. 누구는 물 세안만 해야 된다. 누구는 어찌됐건 노폐물이 들러붙어 있고 먼지가 붙어 있기 때문에 세안제를 쓰는 게 좋다 라고 하는데, 결론은 딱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남겨둘 것. 피부가 필요로 하는 최소한의 수분과 유분을 남겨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진짜 자고 일어나도 번들거림이라고는 1도 없는 너무나 건조한 극건성 피부다 하시는 분들은 물세안만만 하시고요. 만만? 물세안만 하시고요. 난 건성이라서 막 오일도 바르고 스킨케어 되게 딥하게 많이 하고 자고 일어나면 번들거림이 좀 느껴진다 하시는 건성 피부이신 분들은 약산성 클렌징 제품을 거품망에 덜어서 거품만 많이 내신 다음에요. 그 거품을 피부 위에 올리신 다음에 막 롤링 문지르지 마시고요. 피부 위에 살짝 잠깐 올려두었다가 물로 여러 번 수차례 헹궈주시는 걸 추천을 해드릴게요. 자, 두 번째, 지성 피부의 아침 세안. 지성 피부는 피지가 분비가 되기 때문에 자는 동안 여러 가지 먼지, 노폐물들이 다 들러붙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 세안은 꼭 해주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저녁만큼 완전 막 또 뽀득뽀득하게 모든 걸 다 씻어내버리면 피부는 약간 또 건조함을 느끼면서 더 많은 피지를 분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녁에 사용하는 클렌징 양보다 약간 절반, 정말 소량만 사용해서 거품을 충분히 내신 다음에 얼굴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서 세안을 해주시면 되고요. 역시나 약산성 제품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지성 피부이신 분들이 베고 자는 베갯잎의 경우에는 이제 피부염, 여드름의 원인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균들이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베갯잎도 세탁을 자주 해주시는 게 깨끗한 스킨케어 관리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어요. 피부 타입별 세안제 추천도 해드릴게요. 건성 피부용 아침용 세안제 제품은 라곰 셀럽 젤 투 워터 클렌저. 얘는 일단 거품이 나지 않습니다. 약간 수분 젤 타입이에요.
그래서 저도 지금 이만큼 다 쓰고 요만큼 남아있는데 저는 지성임에도 불구하고 아침에는 얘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제가 얘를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 굉장히 촉촉합니다. 약간 젤 타입인데 얼굴에 문지르고 나면 얘가 물로 바뀌어요. 그래서 진짜 건성 피부이신 분들이 물만으로 세안하기에는 뭔가 찝찝하다, 그래도 한번 세안제라는 걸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지성 피부용 아침용 세안제 닥터자르트의 더마클리어 마이크로 약산성 폼. 제가 계속 약산성 약산성 말씀을 드렸죠. 가장 피부가 건강한 산도는 pH 5.5, 약한 산성입니다. 제품명에서 알 수 있듯이 얘는 약산성이에요. 근데 보통 이전에 나왔던 다른 약산성 제품들의 단점이 거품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약간 뭔가 미끄덩한 사용감도 있고 거품도 잘 안 나고 하니까 약산성이 좋은 건 알겠지만 쉽게 손이 안 갔었거든요. 근데 얘는 약산성 클렌징임에도 불구하고 거품이 굉장히 잘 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 되게 거품 많이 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래야 약간 개운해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래서 거품 잘 나는데 약한 산성인 제품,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저녁 세안. 저녁 세안에는 꼭 두 번 씻어야 됩니다. 보통 뭐 화장 많이 하는 여자들이나 이중 세안하지 남자가 무슨 두 번이나 씻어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지만 보통의 여자들보다 보통의 남자들의 모공이 더 크기 때문에 노폐물도 더 많이 쌓여 있고요. 여러 가지 먼지, 미세먼지 이런 것도 더 많이 쌓여 있게 됩니다. 근데 이걸 잘 안 씻어준다? 그러면 역시 피부 트러블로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두 번 씻는 거는 이중 세안을 말하는데 보통 많은 남자분들이 저 클렌징 폼 이거 하나로 두 번 씻어요. 이거 이중 세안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이중 세안이 아니라 그냥 두 번 씻는 거예요. 스킨케어에서 말하는 이중 세안은 첫 단계는 메이크업을 지워주는 용, 두 번째 단계는 스킨케어를 해주는 용입니다. 보통 이제 메이크업을 지우는 1차 세안제는 뭐 클렌징 오일, 클렌징 크림, 클렌징 밀크, 클렌징 워터 이런 것들이 있고요. 두 번째 스킨케어용이 클렌징 폼, 클렌징 젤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일단 건성 피부에게 추천하는 저녁 1차 세안용 메이크업 리무버 제품은 바닐라코의 클린잇제로 클렌징 밤입니다. 고체 타입의 클렌징 제품이에요. 그래서 통에 있는 걸 샤베트처럼 이렇게 떠가지고 체온에 녹여서 발라주는 건데 처음엔 고체인데 체온에 녹으면 약간 오일처럼 바뀌고요. 얘가 보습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클렌징 밤의 가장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건성 피부에게 추천하는 1차 세안제 두 번째 추천 제품은 바로 용카의 래 네또양입니다. 얘는 지금 여행용이라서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데 굉장히 본품은 큰 사이즈입니다. 제가 거의 유튜브 초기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 제품인데 일단 이 용카라는 브랜드는 프랑스 스파 브랜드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85%의 자연유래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클렌징 밀크라고 해서 약간 로션 같은 제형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습력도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순하고요. 향도 엄청 좋아서 이거 약간 하고 나면 진짜 스파 간 것처럼 약간 이 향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이걸로 그냥 아침 세안제로 1차 세안제로 쓰셔도 큰 무리는 아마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지성 피부에게 추천해드리는 저녁용 1차 세안제 메이크업 클렌징 제품은 맥의 클렌징 오프 오일입니다.
제가 수많은 오일을 써봤지만 맥의 클렌징 오프 오일이 일단 가장 가벼워서 지성에게 좋고요. 그리고 약간 피지를 좀 잘 뽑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오일들은 그런 느낌은 없었는데 맥의 클렌징 오프 오일로 이렇게 롤링하다 보면 손가락 끝에 약간 whitehead나 블랙헤드가 녹여져 나와서 약간 몽글몽글 약간 손끝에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참고로 클렌징 오일을 처음 쓰시는 분들은 마른 얼굴 그리고 손도 말라있는 상태에서 쓰셔야 됩니다. 오일을 펌핑해서 이렇게 롤링을 하잖아요. 그럼 메이크업이 녹아져 나오고요. 그 다음에 물을 살짝 적셔서 물을 추가해서 한번 롤링해주세요. 그러면 그 오일이 하얗게 변해요. 얘가 유화작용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이러면서 메이크업이 잘 벗겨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2차 세안제로 아까 추천해드렸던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지성 피부에게 추천하는 1차 세안용 두 번째 추천 제품은 바로 스니키의 리얼 딥 클렌징 젤. 일단 제품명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얘는 젤 타입이에요. 그래서 나는 지성이라서 곧 죽어도 오일은 진짜 쓸 수가 없다, 쓰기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해드릴게요. 얘는 흔히 생각하시는 그런 알로에 젤처럼 굉장히 투명하고 몽글몽글한 제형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처음에 얘를 썼을 때 이걸로 메이크업이나 혹은 파운데이션이 좀 지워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리고 오일이 아니고 젤 타입이기 때문에 사용감이 굉장히 가볍고 산뜻합니다. 얘 가격대도 비싸지 않아서 약간 그루밍에 처음 입문하신 남자분들이 1차 세안제, 그러니까 선크림, 메이크업 제품 지우기에 딱 안성맞춤으로 나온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지금 피부 타입별로 저녁에 메이크업을 지울 수 있는 1차 세안제 제품을 추천을 해드렸죠. 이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지우시고 나서 아까 추천해드린 아침용 세안제 제품으로 두 번째 이중 세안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난 저녁에 1차 세안 마치고 2차 세안할 때 좀 더 딥한 깨끗한 클렌징을 위해서 클렌징 기기를 좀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아마 요렇게 두 개 중에 하나일 거예요. 얘는 필립스의 비자퓨어맨이고요. 얘는 클라리소닉입니다. 제가 둘 다 몇 년 동안 써본 결과 건성이신 분들은 필립스가 맞고요. 지성이신 분들은 클라리소닉이 좀 더 좋습니다. 이거 두 개가 브러쉬 회전하는 방법이 달라요. 일단 필립스 비자퓨어는 얘가 완전 360도 이렇게 돌기 때문에 약간 각질 제거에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건성이신 분들, 각질이 좀 일어나시는 분들에게 좋고요. 클라리소닉 같은 경우에는 얘가 완전 360도가 아니고 약간 살짝 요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얘가 진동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모공이 깊게 파여있는 분들의 모공 속까지 딥하게 클렌징을 좀 잘 해주는 그런 느낌이 나니까 혹시 난 클렌징 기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참고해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뽑아 쓰는 클렌징 티슈를 추천해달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클렌징 티슈는 별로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 음식도 인스턴트가 몸에 안 좋은 것처럼 그렇게 간편하게 휙 뽑아서 휙 닦아주는 그런 제품들이 사실 약간 피부에 자극도 되고요. 메이크업도 생각보다 그렇게 완벽하게 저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런 액상이 얼굴에 남아있는데 그 위에 뭔가 스킨케어하기가 저는 약간 찝찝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서 저는 되도록이면 정석으로 1차 세안제 메이크업 지우고 2차 세안제로 스킨케어까지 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세안 전에 꼭 체크해야 될 4가지 알아봤고요. 아침 세안 그리고 저녁 세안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제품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아봤습니다. 이제 다음 관리하는 남자 시간에는 각질 제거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트러블이 많이 올라온다, 허옇게 뭔가 일어난다, 메이크업이 뜨거나 아예 잘 안 먹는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각질 제거를 꼭 하셔야 되는데 이 다음 편에 이어서 보도록 하죠. 아우라M과 함께면 내일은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거예요. 또 봐요.